챈스입니다. 네. 간단하게 원래 하는 거예요. 이거 내 목소리가 약간 이상하게 발음되는데 일단은 죄송합니다. 마이크 문제인지 뭐가 문제인지 잘 모르겠어요. 오늘은 메트로 제 안에 있는 전투 보조 창고 용량 하나 보여주려고 합니다. 일단 메트로 바로 go! 오케이. Very good. 일단 이 정도 있고, 일단은 보물 보상 한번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총kill 95kill 4랑kill만 된 아닌가? 모르겠어요. 행궁 잘 존나 못하네 진짜. 아 이거 씨. 이거 뭐 돼 있는데 이 정도 돼 있고 이제 이런 거 쓰거든요. 이 정도 총기가 있고 개랑총 정도가 있어요. 요즘에 이래도 많더라고요. 많더라고요가 뭐 많더라고요. 뭐 쓰고 있는데 유산도 별로 없네 진짜. 이제 그 내 창고 아이템 나오지 않냐 이제 총 다음에 그거일걸. 구상, 오, 구상이다 100개. 이제 그 다음은 제 갑박이겠죠. 갑바가 많지 않아요 사실. 6렙 세트 별로 없고 5렙 세트 2개밖에 없고 제가 생각보다 돈이 많지 않아요. 아, 저 얻고 싶은 거 있습니다. 아시는 분 있으면 우뚝 강전 얻고 싶습니다. 없어요 그게. 상자를 얼마나 깠는데 안 나오는 거야. 4렙 세트 자, 잘 팔죠. 다 파는 거예요. 비상용. 진짜 비상용. 잠시만 이거 가려줘 편집자. 귀찮다고 안 가리기만 해봐. 정말 대충 가릴 것 같은데 얼굴 모양 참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. 아무튼 이제 블랙 나중에 써야 되겠다. 정밀기계 설계도 이 정도 있고, 금계 세덩이, 깜찍이, 인식표 1000K로 맞춰야 되니까 9개 팔아야 되겠네요. 1000K 안 맞추면 뭔가 기분이 나쁘니까. 정수기 이거 별로 이제 안 모으거든요. 이런 것도 이제 안 모아. 이제 다 팔아요. 이게 되고 가방에 있는 것도 다 놔둬야 되겠네. 강전 지금은 이 정도 있네. 그리고 돈은 이 정도 1660K 정도 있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 봅시다. 바이. 인사해줘 친구야. 오케이, 바이루.